지금 메타에서 원딜은 커봤자 아무 의미가 없어. 그냥 사실 있으나 마나 약간 요런 메타라서. 오늘은 또 어떤 싸움을 하게 될까? 나만의 그 뭔가 메인 게임은 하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서. 근데 그게 지금 오버워치 아니면 롤인데 오버워치를 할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롤을 하는 겁니다, 님들아. 그러니까 방송하는데 게임 하나 정도는 그냥 언제 해도 익숙한 게임을 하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그래서 난 그걸 롤이라고 생각했고, 지금 원래는 오버워치였는데 오버워치는 하기에 여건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지금은 롤로 생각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롤만 처하네 그런 생각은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글쎄, 올해 대회복이 터져가지고. 케인이다. 케인이란 수를 두었다. 그럼 난 어떤 수로 맞받아치지? 케인 jungling 빠르거든요. 씨발 누누로 갑니다. 저 이제 누누 존나 잘하거든요. 님들 깜짝 놀라지 마세요. 아, jungling 기본이지. 이런 거 뭐 얘기하지 마세요. 아, 근데 이제 나 순하랑 누나한테 안 져. 누누와 아무무의 김도현은 달라요. 갱 간다. 땅! 스턴 평타. Let's get it. 이게 갱이지. top 망했고요. bottom도 솔킬 땄고 바로 나오자마자 W로 대가리 박아주고 그 다음에 강타 점멸로. 아, 좋고. 아무것도 못하죠. 칼날부리 내거 먹었지 너 개새끼. 미드? 요네와 제드는 내가 관여하면 오히려 제드가 기분 나빠하지 않을까? 남자의 싸움인데 제드가 와달라고 아까 징징거렸다고? 자존심도 없나봐. 그럼 뭐 가줘야지. 여기 있어. 눈덩이 굴리면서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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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네 정신 못 차립니다. 요네 정신 못 차리. 매섭구만. 말파 있어서 말파 받고 제드 궁 박으면 그냥 아무것도 못해. 지금 메타에서 원딜은 커봤자 아무 의미가 없어. 그냥 사실 있으나 마나 약간 요런 메타라서. 일로와, 일로와, 네, 일로와, 일로와. 아구작. 다음 한타 어디? 아니 이거 지금 누누 승률이 몇 퍼인 줄 알아? 58%래. 58%. 58%가 말이 돼요? 와, 존나 빨라. 이거 봐. 보여. 야, 야. <laughs> 뭐야! 하여간에 나왔으면 안 되지? 오! 뭐야 이거? 아!
아, 아구지가 안 닿아요 거기에. 와, 존나 단단해 씨. 누가 말파한테 백핑 찍냐? 아니 우리 장군님한테 씨 어디 숟가락 새끼가 진짜 주제를 모르고. 아니 top이 지금 top 장군님 메타야. 옛날에야 망난이지 지금은. 레오나야 반갑고. 이걸 피해? 아, 씨발. 아 잠깐만, 아, 나 매자이. 아, 딜 좀 해줘 믿고. 너무 안 들어와줘. 아, 저 숟가락 새끼 그냥 한 이발 팀에서 59, 16, 43 하고 있는 형님들 말이나 따를 것이지 어디 숟가락 새끼가 자꾸 말대꾸를 해. 그냥 형님들 말하면 아 씨발 우리 형님들이 말씀하시니까 들어야겠다 딱 하면 되지. 응, 피읍? 일단 케인이 누누 상대로 와서 딜중지 딜중지 딜중지! 아씨 딜중지 하라고! 아 욕해버렸어 진짜. 아 정지 먹겠다. 아 이거 바론 뺏겨가지고 약간 역전 시나리오 써지긴 했는데. 하지만 여기서 우리 좆됐다. 와 개빡셌다. 제발 욕설 신고하지 말아주세요 제발. 말파 줄라 했는데 욕설 신고하지 말라고 명의 하나 줬어. 징크스 너 왜 안 나가냐? 너 혹시 신고 중이냐? 진짜 진짜 제발. 너 quadra kill 했잖아. 재밌게 했잖아 원딜. 왕자님 제가 주제를 모르고 왕자님 아 진짜 한 번만 봐주십시오. 진짜 진짜. 아 진짜 몰라. 아니야, 사과하면 오히려 욕한 게 기억나가지고 신고할 수도 있어. 이게 진짜 위험한 거예요, 사과라는 게. 아 자꾸 정글 1, 2픽에 누누ban 뭐야. 아 누누ban 왜 했어. 누누로 꼴 빨고 다이아 3 찍어야 되는데 씨. 뭐 그렇다면 무무.
날 선택해줄 줄은 정말 몰랐어.
<laughs> 근데 트런들 저거 존나 재미없을 텐데 진짜 저걸 솔랭에서 하고 있네. 아 또 보다. 안되겠다 씨. 눈으로 혼내줘야겠다. 요네야.
아, 잠깐만. 저게 안 죽네. 진짜 나 오늘 왜 이렇게 안 풀리냐 롤. 어떻게 저게 안 죽어? 이게 근거가 왜 있는 전령이었냐. mid top이 일단은 다 짜였어요. 그럼 그부의 심리적 압박감은 어떨까요? 아, 뭐라도 해야 되는데. 아, 일단 성장. 지금 전령 먹을 시간도 없어 쟤는. 아래 정글 돌고 있을 거야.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그부 여기 있다고. 아니 맵 안 봐! 맵 좀 보자. 아우! 아, 진짜 거의 뭐 제갈 공명급 수를 뒀다. 이게 정글이지. 아, 아깝고. 하지만 나 누누! 도망가보시던가. <laughs> 힘! 뭐야 이거. 일로와. 스턴. 잠깐만. 이속 존나 빨라? 응, 어떻게 쫓아올래? 응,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미쳤어! <laughs> 어떻게 잡을 건데? 어떻게 잡을 건데? 어떻게 잡을 건데? 아니, 어떻게 잡을 거냐고. 어떻게 할 거야? 카이사야, 정신이 좀 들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
이 새끼 진짜 미쳤나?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아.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엥? 오히려 좋아. 궁 쓸 수 있어. 뭐야 방금. Stun W. 안 죽어. 카이사 박치기! <laughs> 아우, 저걸 어떻게 피해 원딜이.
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아, 말파이트 특패님, 우리 진님, 우리 스웨인님, 이 영광을 우리 팀원들 그리고 우리 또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무한한 영광을 드리겠습니다.
보기 시작했을 때부터 죽상이다가 드디어 저쪽에 면서하는 거 보고 간다. 크크크.
님들 누누 반숙 인정? 지금 살짝 반숙이야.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깜짝 났네.
아무튼 맥주 한 병에 사람이 이래.